안녕하세요. 최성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십시오. 코로나로 인해 얼마나 힘드십니까? 추석 명절임에도 부모님조차 찾아뵙기 어려운 상황이라 마음이 편치 않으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효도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용돈까지 보내드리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추석 명절 기간 동안 부모님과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건강과 행복의 중요성을 느끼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고 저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국면 때문에 인사드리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코로나 전사로서의 역할에 모든 열정을 바치고자 합니다. 코로나 국면이 진정되면 직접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그동안은 최성TV를 통해 비대면으로 인사를 올리더라도 널리 이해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전쟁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슬기로운 해법을 고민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겠습니다. 거듭 건강하고 행복한 한가위 명절 되십시오. 사랑합니다.